누군가에게 당신은 왜 일을 하십니까? 라고 물으면은 열의 아홉은 돈을 벌기 위해서 혹은 먹고 살기 위해서라고 대답을 합니다. 대학생, 주부, 학부모, 은퇴 예정자 등 세대를 막론하고 모두 다 그렇게 대답을 한다는 것입니다. 전 세대를 통틀어서 왜 공부를 하고 왜 대학에 가며 왜 일을 하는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은 전혀 없다고 볼 수가 있겠죠. 만약에 돈을 벌고 먹고 사는 것이 일을 하는 근본 목적이라면 우리가 하는 일을 인공지능과 로봇에게 빼앗기고 나면은 우리는 일하는 목적을 잃어버리고 따라서 삶의 목적도 잃어버릴 것이 뻔합니다. 이제야말로 정말로 내가 왜 일을 하는지를 돌아볼 때입니다. 누군가는 평생을 바칠 일, 즉 소명이나 천직을 찾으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런 말들은 왠지 마음을 무겁게 하게 만듭니다. 소명이니 천직이니 하는 단어에서 책임감, 사명감 같은 의미가 연상되기 때문일 것입니다. 평생 할 수 있는 일이 되려면 내가 해야 하는 일이기보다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저는 나의 내면이 편안해지는 일을 하려고 합니다. 내면이 편안하다는 것은 그 일이 하늘이 준 나의 본성과 맞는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사람은 저마다 타고난 본성이 다 다릅니다. 같은 요리를 해도 한식이 좋은 사람이 있고 양식이 좋은 사람이 있습니다. 받는 것이 편안한 사람이 있고 또한 주는 것이 편안한 사람도 있습니다. 혼자 있어야 에너지가 충전되는 사람이 있고 사람들 사이에 있어야 에너지가 충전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것은 맞고 틀리고 좋고 나쁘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단지 세상과 주파수를 맞춰가는 자신만의 삶의 방식일 뿐입니다. 누군가가 자기 사업을 하고 있다, 혹은 누군가가 대학 교수가 되었다, 또 누군가가 돈을 많이 벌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내가 별로 감흥이 없다면 그런 삶에는 나 스스로 별로 끌리지 않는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반면에 누가 지방에서 복합 문화 공간을 만들었다거나 농가 주택을 개조해서 산다는 소식 등을 등에 내 마음이 동한다면은 바로 그런 일이 나의 본성과 가까운 일입니다. 그것이 내가 속하고 싶은 공동체이고 내가 살고 싶은 삶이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내가 내 자신에게 속을 때가 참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자신의 본성에 깨어 있어야 합니다. 자신의 본성에 깨어 있어야 본성에서 어긋났을 때 이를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목소리가 자신의 본성에서 나오는 목소리인지 알아채기 가장 쉬운 방법은 바로 그 목소리를 들었을 때의 느낌을 보는 것입니다.
막연하게 예전부터 어떤 일을 해보고 싶다거나 오랜 시간에 걸쳐 꾸준히 알아보고 검색하게 되는 주제가 있습니까? 내 머리는 그쪽을 향하지 않고 있는데 자꾸 가슴 쪽에서 가라, 가라 라고 속삭이는 것이 있습니까? 그렇다면은 그 목소리는 내 안에 깊숙한 곳에 있는 나의 본성에서 나오는 목소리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 내면의 목소리는 느낌을 통해서 나를 안내합니다. 좋은 느낌이 들거나 그 느낌에 자꾸 끌린다면은 그 느낌을 따라가면 됩니다. 하지만 이와 달리 불편함이나 꺼림칙함 같은 느낌이 든다면은 거기서 멈추라는 신호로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